이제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심으로 저녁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 아버지, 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온 세상에, 온 세계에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여 모두가 평화를 누려야 되는데 이 시간도 전쟁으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 이런 상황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의가 어디 있는지, 하나님의 진리가 어디 있는지 우리가 올바로 발견해 나갈 수 있는 힘을, 영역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말씀을 상고할 때에 주여 우리와 함께 하셔서 성령의 능력이 우리를 덧입혀 주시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큰 힘을 함께 힘입어 이 세상 힘있게 큰 믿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찬양합니다. 찬양은 이 험한 세상.
이 험한 세상 나 살아갈 동안 내 주님 가신 길 걸으며 내 주님을 찬양해. 십자가 보혈 날 구한 그 사랑 나 매일 찬송을 드려도 늘 부족한 것뿐이니 나 호흡 있는 동안에 나 생명 있는 동안에 나 주를 찬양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을 내 작은 손에 불 밝혀들고서 이 세상 다시 오시는 내 주님을 맞으리. 내 무거운 짐 다 벗겨주시고 그 아름다운 금면류관 날 위해 예비하시리. 나 호흡 있는 동안에, 나 생명 있는 동안에 나 주를 찬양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을. 내 영혼 속에 주 예수 오셔서 내 죄와 허물 사하신 내 주님을 사랑해. 골고다 언덕 그 험한 십자가 늘 기억하며 감사하리. 날 대속하신 그 사랑, 나 호흡 있는 동안에, 나 생명 있는 동안에 나 주를 찬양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을, 내게 생명 주신 주님을.
어머니의 기도입니다.
예배당에 처음 간 날 서원한 기도, 아들의 병 고쳐주시며 주의 종이 되게 하렵니다.
명
간절하게 기도하신 어머니, 죽음에서 건져주신 주님의 은혜 어찌 다 갚으리까.
간절하게 기도하신 어찌 다 갚으리까.
그러나 이젠 예수를 모른다 하니
그러나 예수를 모른다 하니
아버지여 어찌합니까?
어찌합니까?
내 평생 소원 이것뿐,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우리 아들을, 우리 아들을
내 평생 소원이 우리 아들
주의 종이 되게 하소서.
주의 종이 되게 하소서.
아버지여, 나의 아버지여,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아버지여 나의 아버지여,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간구하는 어머니의 기도
간구하는 어머니의 기도 눈물로 거울 이루네.
아들 이루네.
방자 되어 살아가던 이 죄인에게 하나님 빛을 주시니
방자되어 살아가던 하나님 빛을 주시니 사랑하는
사랑하는 주님 품에 안겨
내 안겨
이제 회개하고 용서 빕니다.
회개하고 용서
어머니가 뿌려놓은 눈물의 기도, 이 죄인 이제 돌아와 주님의 복음 전하며 헌신하오니 아버지여 받아주소서. 내 평생 소원 이것뿐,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앉으나 서나 눈물 흘리며 기도하던 나의 어머니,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들이 주의 종이 되어 왔어요. 이 아들이 새 사람 된 것은 어머니 기도입니다.
기도입니다.
이 아들이 주의 종 된 것은 어머니 기도입니다.
생명의 양식입니다. 생명의 양식을 하늘의 만나를 몸이 빈 자에게 내리주시소.
전하리 보시사 주여 주여 먹이주소서. 주여 주여 먹이주소서. 주님이 해변서 신같이 하늘의 양식을 내려 주소서. 전하는 우리 보시사 주여 먹이 주소서. 주여 주여 먹여 먹여 주소서. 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십 장, 사도행전 이십 장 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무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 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러라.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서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아멘. 아멘. 오늘은 복음에 대한 바울의 열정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바울은 변화되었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는 입장에서 예수를 이제 성령님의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서 열정적으로 그 다음부터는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사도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그가 열정적인 마음을 가졌다 하더라도 좋은 길, 꽃길이 펼쳐진 것이 아니고 갖은 어려운 일, 고난 이런 것들, 또 많은 이런 힘든 일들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바울이 회심하기 전에 기독교인들을 박해했듯이 유대인들이 끊임없이 바울을 찾아와서 바울을 괴롭혔습니다. 바울은 매 순간 생명의 위협을 느꼈지만 복음 사역에 주저하거나 거기에 지체하거나 하지를 않았습니다. 수많은 역경 속에서도 전도자의 사명을 충실히 감당을 했습니다. 바울의 전도의 열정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는가 하는 것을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 첫째는 날이 새기까지 복음을 전했다고 했습니다. 이건 칠 절에서 십이 절에 나타난 말씀입니다. 바울은 드로아의 한 다락방에서 주님의 만찬을 나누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떠나야 했기에 그의 말씀은 밤늦게까지 이어졌습니다. 그곳에 유두고라는 청년이 있었는데 그는 창문에 걸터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이 길어지자 깊이 잠에 빠진 그는 삼 층에서 그냥 떨어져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때 바울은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를 끌어안고 아직 그에게 생명이 있다고 말하자, 그리고는 죽은 청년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하나님은 열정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바울에게 죽은 이의 생명을 살리는 놀라운 일을 거기에서 경험을 하게 하십니다. 살아난 유두고를 보면서 사람들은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는 또 다시 자꾸만 기회가 오는 것이 아니고 이제 이 기회가 지나면 다시는 없는 그런 기회로 삼고 그렇게 생각하고 진심을 다해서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놀라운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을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지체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다고 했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보면 복음을 향한 바울의 열정은 드로아에서 밀레도까지의 여정에 녹아 있습니다. 바울은 소아시아의 서북쪽에 위치한 드로아를 떠나서 배를 타고 밀레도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는 드로아에서 앗소까지는 육로를 선택을 했고 그 뒤는, 그 뒤로는 배를 이용해 밀레도에 이르렀습니다. 바울 일행은 지체하지 않고, 어, 지체하지 않기 위해서 에베소를 지나쳤습니다. 바울이 삼 년 동안 섬겼던 에베소를 그냥 지나친 것은 오순절 전에 예루살렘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자 한 열정 때문에 그랬던 것입니다. 바울은 지체함이 없이 가는 곳마다 정성을 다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심지어 투옥되어 신문을 받으면서도 복음을 전할 정도로 전도사에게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이 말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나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세상에서 가장 값진 일이고 지체할 수 없이 시급한 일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세상, 힘든 세상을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바로 이 지체할 수 없이 시급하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땅에 너무 복음이 메마르고 시들고 그냥 여러 가지로 어려운 그러한 가운데 있는 이 세상을 우리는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은혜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헌신을 했다고 그랬습니다. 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의 말씀에는 성령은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가면 투옥과 환난이 있을 것임을 미리 다 알려줬어요. 하지만 바울은 내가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다 하기만 하면 나는 내 목숨이 조금도 아깝지 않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를 중심으로 소아시아 지역에서의 전도를 마무리하면서 다시는 보지 못할 줄 알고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불렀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눈물로 위로하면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람들과 주님의 피로 사신 교회를 잘 보살피도록 용기를 주었습니다. 비록 자신은 떠나지만 성령께서 에베소 교회를 지켜주실 것을 확신시켜 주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 내놓는 헌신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러한 헌신이 필요합니다. 저는 제가 우리 교회에 오래전에 와서 복음을 전하신 박준성 목사님을 잊지 못합니다. 그는 아가서의 복음으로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전하셨고, 그리고 난 다음에 러시아의 선교사로 가셨습니다. 선교사로 가시고 폐암이 발견되어서 폐암 치료를 받으시고 이것이 모두 다 완쾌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다시 러시아로 들어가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러시아로 들어가시기 전에 우리 교회에 집회 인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는 러시아에 가면 자기 자신의 생명이 계속해서 연장받는 데는 보장이 없었습니다. 의료시설도 그렇고 여러 가지 조건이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러시아로 가셔서 결국은 러시아에서 선교하시다가 거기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선교의 열정을 가지고 자신의 앞에 죽음이 다가오는 것을 느끼고 앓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으로 들어, 들어가시는 우리 박준성 목사님의 결단을, 신앙적 결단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복음의 그 전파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는, 아깝지 않게 버릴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복음을 위한 헌신이 우리에게서 나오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바울은 바쁜 선교 일정 중에도 초지일관 온 힘과 마음을 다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돌발적인 상황을 핑계 삼아 지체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데 온전히 다 헌신했습니다. 이 말씀이 성경 말씀에 쓰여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은 우리도 이 바울이 보여준 복음의 열정을 따라가라 하는 그런 뜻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바라시는 일이 무엇인지 그 뜻을 알고 알았다면 지체 말고 힘을 다해 우리는 복음 전하는 일에 매진해야 할 것입니다. 다 같이 묵상 기도하겠습니다. 밤새 복음을 전한 바울에게 받은 도전이 무엇이었습니까? 이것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칠 절에 있는 말씀. 두 번째로는 시급히 전도할 사람에게 무엇이라고 말하며 전도하겠습니까? 여러분들 무엇을 말씀하시겠습니까? 이걸 전도적인 용어로 접촉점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말씀하고 전하겠습니까? 세 번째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눈물로 권면해 본 적이 혹시 있으십니까?
바울의 복음의 열정을 따라서 이번 주간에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실천할 수 있는 그러한 한 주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이 건강해야 되는데 인간들의 이해관계와 욕심에 얽혀서 어느 곳에는 수백 명이 죽어가는 참사가 일어나는 전쟁도 지금 아직도 일어나서 진행 중입니다. 우리 그래도 비교적 평화 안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 아닌 사람들을 향하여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마음의 결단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먼저 우리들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굳은 믿음을 우리들이 확인하고 이 믿음을 근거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합니다. 하늘 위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주일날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